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나훈아 씨 콘서트가 정규 방송 탑뉴스로 올라올 정도입니다. 화제입니다. 메인 뉴스에, 메인 뉴스에 탑 첫 번째 꼭지로 다루어질 정도로 나훈아 씨의 이번 콘서트 공연이 장안의 화제입니다. 화제가 된 것은 이며, 이, 이 차, 나훈아 씨가, 죄송합니다. 나훈아 씨가 이번 콘서트 끝으로 마이크를 내려놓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편지를 통해서 내려놓겠다는 예고를 했지만 공식 석상에서, 콘서트 공식 석상에서 떠나갔다는 얘기를 공식적으로 했기 때문에 모든 뉴스들이 나훈아 씨 콘서트를 뉴스로 다루고 있습니다. 나훈아 씨 이십삼 일 날, 아, 이십칠 일 날 오후 세 시 송도 컨벤시아에서 콘서트를 하면서 여기는 약 칠천여 관객석을 가지고 있다 그럽니다. 관객석을 가지고 있다 그럽니다. 칠천여 관객 앞에서 내가 은퇴하는 거 서운합니까? 아마 관객들하고 우리 반말 타임을 갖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은퇴하는 거 서운한가? 관객들이 으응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서운하기 때문에 내가 그만두는 기라. 여러분이 돌아서는 모습에 네 가도 괜찮다 하고 섭섭해하지 않는다면 너 그냥 가거라, 가도 좋다 하면 얼마나 내가 서운하고 슬펐겠는가. 가지 말라고 붙잡기 때문에 내가 은퇴를 한다. 은퇴라기보다 마이크를 내려놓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마이크를 내려놓는다고 이야기를 했느냐. 나는 앞으로도 노래를 계속할 수 있지만, 있지만 이쯤에서 가수 생활을 멈추는 게 좋겠다. 노래가 안 돼서 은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쯤에서 가수 생활을 멈추는 게 좋겠다. 아쉬울 때 떠나는 게 좋겠다 해서 내가 마이크를 내려놓기로 결정했다. 아쉬울 때 떠나겠다 이거죠.
관객들은 그럼 국민들을 누가 달래주냐. 또 은퇴하는 거 국민투표로 정해라. 나훈아 당신이 일방적으로 정하지 말고 우리는 서운하니까 국민투표로 정하자. 오죽하면 이런 얘기가 다 했습니다. 나훈아 씨 가수생활 오십팔 년 차입니다. 이월 달부터 공식 은퇴를 예고했었습니다. 라스트 콘서트이기 때문에 이번 나훈아 씨의 콘서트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훈아 씨는 오십팔 년 동안 무려 삼천여 곡의 노래를 불렀고 본인이 자작곡이 천이백 곡, 한 달에 들어오는 음원 수입만 오천에서 일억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들어오죠. 본인이 자작곡을 했기 때문에. 사랑, 영영, 잡초, 테스형 등등등 천이백 곡을 본인이 작곡을 한 정말 싱어송라이터의 대표적인 주자가 나훈아 씨 아닌가 싶습니다. 그 가사 제목 또한 구수하고 우리 인생을 관통하는 그런 노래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천이백 곡을 작곡하기 위해서 나훈아 씨는 본인의 삶을 거의 내팽개치고 음악에 몰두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고 포기하면서 살아왔던 가수 생활이 영광의 시간이었지만 그에게는 감옥과도 같은 그런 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앞으로 가수를 하면서 살았지만 앞으로 내가 가수 생활을 멈추고 안 가본 데 가볼 기다. 마음대로 못 다녔단 얘기죠. 얼마나 가수 생활이 그에게는 감옥 같은 시간이었는지 모른다는 얘기를 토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누가 보면 복에 겨워 하는 소리라고 핀잔할지도 모르지만 그는 고통에 힘들게 인내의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안 먹은 거 다 먹어볼 기다. 누가 먹지 말라고 하지 않았죠? 본업에 신경 쓰다 보니 이런 걸 다 포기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안 본 거 볼 기다. 안 본 거 볼 기다. 그리고 다리 멀쩡할 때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다. 그리고 뼈 빠지게 번 돈 다 쓰고 죽어야 할 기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라.
혹자들은 곡을 써서 후배들에게 좀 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 나는 음악 생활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후배들도 잘 모른다. 나는 음악이라는 동네 곁눈질도 안 할 거다. 그만큼 가수 생활에 찌들어 살았다는 거죠. 곁눈질도 하기 싫다. 옆에 가기도 싫다. 피아노도 안 칠 거다. 기타도 만지지도 않을 것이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이런 얘기를 폭탄처럼 쏟아놨을까요? 책을 보지만, 책은 보지만 쓰지는 않을 거다. 책을 보면서 이 나훈아 씨는 많은 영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책을 끊지는 않겠지만 쓰지는 않을 거다. 내가 그동안 책 보고 가수 생활하면서 일기를 무려 여든, 마흔여덟 권을 썼다. 근데 앞으로 나는 일기도 안 쓸 거다. 그러니까 본인의 삶을, 인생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꾸겠다는 선언을 한 것입니다. 이마만큼 나훈아 씨는 노래에 대해서 원도 한도 없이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이번에도 나훈아 씨는 또 정치 발언을 했습니다. 나훈아 씨는 평상시에 인터뷰도 안 하고 방송도 안 하고 하지만 나훈아 씨는 본인 콘서트 무대를 통해서 반드시 본인이 사회를 향해서 하고 싶었던 말을 반드시 던집니다. 나훈아 씨 이북 공연, 초청 공연에도 한 번도 안 갔습니다. 거기 가면은 그 독재자 앞에서 노래가 나올 것 같지 않아서 안 갔다 그럽니다. 이북에 초청하면 허겁지겁 달려가는 것이 보통 가수들의 생각이고 판단입니다. 안 갔습니다. 김정은과 김정일이 왜 안 오냐고 물어보니까 스케줄 때문에 못 왔다고 했지만 나훈아 씨는 그것들 앞에 가서 노래 부르기 싫었던 것이죠. 이번에도 그 얘기했습니다. 북쪽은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게 어디 나라냐? 이상한 집단이지. 그걸 어떻게 나라라고 할 수 있느냐? 김정은이라는 돼지 같은 저 인간이 국민들은 다 굶어 죽어도 저 혼자 살쪄가지고 돼지같이 살쪄가지고 어떻게 저걸 나라라고 할 수가 있느냐. 저건 나라가 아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나라를 혼자 다 이러고 저러고 하니까 실컷 이야기 해놓고도 조약을 맺어도 안 지키고 파기하면 그만이다.
땡깡 부리면 그만이다. 저걸 나라라고 할 수 있느냐? 이젠 전쟁도 돈이 필요한 시대다. 돈이 있어야 된다. 즉 국력이 강해야 된다. 이번에 이스라엘이 이란이 미사일을 마구 퍼붓는데 하루 일조 원을 써가면서 구십구 퍼센트 다 요격을 해서 떨어뜨렸다. 이게 돈이다. 평화를 지켜주는 거는 돈이다. 국력이다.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나라를 치고 싶어도 못 치게끔 경제적으로 부궁한, 부강한 나라가 되어야 된다. 이 얘기가 나오자 객석에서 옳소라는 소리가 쏟아져 나왔다 그럽니다. 이 얘기를 저는 듣고 좌파와 이재명이 들어라. 민주당 좌파 이재명 조국 같은 이런 인간들 내 말 들어라 라고 돌직구를 날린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말 훌륭한 나훈아 씨. 노래는 하지 않더라도 이제 나훈아 씨가 노래를 멈췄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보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하면서 살지 않을까. 물론 여기서 안 가본 데 가보고 먹고 싶은 데 먹고 못 본 거 다 본다고 그랬지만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기다. 여기에 한 대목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은퇴한 이유는 저는 나훈아 씨가 본인 하고 싶은 대로 자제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고 살고 싶어서 은퇴할 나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선언을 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나훈아 씨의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기대해 봅니다.